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법한, 그러나 예상치 못한 감동으로 가득 찬 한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흔히 고부 갈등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시댁과 며느리의 관계에서 어떻게 하면 진정한 이해와 존중, 그리고 은혜를 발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울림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한 여인의 놀라운 성장과 그녀가 베푼 크나큰 은혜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동화 속 이야기가 아닌 현실 속에서 치열하게 삶을 살아내고 또 다른 삶을 변화시킨 한 여성의 감동적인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녀는 가진 것 하나 없는 가난한 가정에서 홀어머니와 단둘이 힘겹게 살아가던 여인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생활고에 시달리면서도 그녀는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역경 속에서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내면을 키워나갔습니다. 낡은 책들을 찾아 읽으며 세상의 지식을 탐했고 홀로 자수를 놓거나 작은 공예품을 만들며 손재주를 갈고 닦았습니다. 비록 가진 것은 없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늘 밝은 희망과 배우려는 열정, 그리고 어떠한 시련에도 굴하지 않는 강인한 의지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삶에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녀는 우연히 부유하고 학벌 좋은 집안의 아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들은 명문대를 졸업하고 가업을 물려받을 엘리트 코스를 밟고 있는 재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녀의 꾸밈없는 모습과 순수한 마음에 이끌렸고 무엇보다 그녀의 강인하면서도 따뜻한 내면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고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로 삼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집안에서는 이러한 만남을 결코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아들의 부모님은 대대로 명망 있는 집안의 자제로 아들의 장래를 위해 번듯한 배경을 가진 며느리를 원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가난한 환경과 초라한 집안을 문제 삼으며 결혼을 극심하게 반대했습니다. 노골적인 반대와 함께 온갖 비난과 모욕적인 언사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시부모님의 반대는 상상 이상으로 거셌지만 아들은 그녀와의 사랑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뜻을 거역하고 그녀와의 결혼을 강행했고 결국 두 사람은 온갖 역경과 시련을 이겨내고 사랑의 힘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무런 혼수도 없이 시댁에 들어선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냉대와 무시, 그리고 끊임없는 구박이었습니다. 시부모님은 며느리를 향해 차갑고 냉정한 태도를 보였으며 틈만 나면 그녀의 가난한 배경을 들먹이며 비난했습니다. 내가 감히 우리 집안에 발을 들이다니 얼마나 큰 복인지 아느냐. 너같이 가진 것 없는 아이가 우리 아들과 결혼하다니 제정신이 아니구나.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를 트집 잡으며 마음의 상처를 주었고 마치 투명인간처럼 취급하며 외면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식사 자리에서도 며느리만 제외하거나 중요한 가족 행사에 며느리를 부르지 않는 등 노골적인 차별을 했습니다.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시댁 생활 속에서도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모욕과 멸시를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주어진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려 노력했습니다. 시부모님은 그녀에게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았기에 오히려 그녀는 비교적 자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시댁의 온갖 허드렛일과 집안일을 도맡아 하면서도 밤늦도록 홀로 서재에 앉아 책을 읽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데 몰두했습니다. 주말이면 시부모님 몰래 문화센터를 찾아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쌓았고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전문성을 키워나갔습니다. 특히 그녀는 미래 사회의 변화에 주목하여 새로운 아이티 기술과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길렀습니다. 그녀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자신을 단련시켰습니다. 마치 겨울을 나는 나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를 깊게 내리듯 그녀는 내면의 힘을 키우고 잠재력을 깨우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러한 꾸준하고 끈기 있는 노력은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지식과 경험, 그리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구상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했지만 그녀의 예리한 통찰력과 뛰어난 실행력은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녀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업에 매진했고 불과 몇 년 만에 그녀의 사업은 시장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수많은 기업에서 그녀에게 협력 제안이 쏟아져 들어왔고 그녀가 내놓는 아이디어들은 연달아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어엿한 기업의 대표가 되어 수많은 직원들을 이끄는 리더이자 사회적으로도 존경받는 위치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오직 그녀 자신의 피나는 노력과 지혜의 결실이었으며 그 누구도 그녀의 성과를 폄하할 수 없었습니다. 한편 그녀가 승승장구하는 동안 시댁에는 예상치 못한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시부모님의 사업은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점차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믿었던 동업자에게 거액의 사기를 당하고 투자했던 사업들이 연이어 실패하는 등 연이은 악재가 겹치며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재산은 속절없이 줄어들었고 오랜 시간 쌓아온 명예마저 땅에 떨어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제 시부모님은 과거 자신들이 그토록 무시하고 냉대했던 며느리의 성공을 먼 발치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는 비참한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비참한 상황이 며느리에게 알려질까 노심초사했고 혹시라도 며느리가 과거의 일을 되갚으려 할까봐 전전긍긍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며느리에게 도움을 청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죄책감과 동시에 일말의 희망을 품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는 시댁의 위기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시댁에서 당한 모욕이 컸지만 그녀는 남편의 가족이라는 인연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그녀는 망설임 없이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부모님은 며느리의 방문에 불안해하며 눈치를 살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비참한 상황이 며느리에게 알려진 것에 대해 한없이 수치심을 느꼈고 며느리가 자신들을 조롱하거나 외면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절망과 체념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며느리의 행동은 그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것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시부모님 앞에 조용히 무릎을 꿇고 앉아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저에게 말씀해 주셨다면 더 일찍 도와드릴 수 있었을 텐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돕겠습니다. 시부모님은 며느리의 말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과거 자신들이 퍼부었던 온갖 모욕과 비난에도 불구하고 며느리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자신들을 돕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감격과 미안함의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며느리는 자신의 모든 인맥과 자산을 동원하여 시댁의 위기를 해결하는 데 온 힘을 다했습니다. 그녀는 노련한 변호사 팀을 꾸려 복잡한 법적 문제를 해결하고 파산 위기에 처한 기업을 회생시키기 위한 재정적인 지원과 새로운 사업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그녀는 밤낮 없이 동분서주하며 시부모님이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을 직접 나서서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지혜와 놀라운 추진력, 그리고 타인을 향한 진심 어린 배려 덕분에 시댁은 파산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굳건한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며느리가 베푼 이 크나큰 은혜 앞에서 시부모님은 감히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과거 자신들이 며느리에게 얼마나 큰 상처와 고통을 주었는지, 그리고 며느리가 그 모든 것을 잊고 자신들을 구원해 주었다는 사실에 깊은 후회와 동시에 이루 말할 수 없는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며느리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진심으로 사죄했습니다. 아가, 우리가 너에게 한없이 못된 짓을 했구나. 너의 넓은 마음과 깊은 인품에 비하면 우리는 한없이 작고 어리석었구나. 진심으로 미안하고 정말 고맙다. 며느리는 말없이 시부모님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과거의 원망이나 미움은 찾아볼 수 없었고 오직 따뜻한 이해와 용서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이후 시댁의 분위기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시부모님은 며느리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따랐으며 이제는 며느리의 그림자만 보아도 황송해하며 최고의 예우를 갖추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며느리의 배경을 탓하지 않았고 그녀의 지혜와 뛰어난 인품 그리고 베풀 줄 아는 마음에 감탄하며 진정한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며느리 또한 과거의 일들을 마음에 두지 않고 시부모님을 진심으로 보살피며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데 힘썼습니다. 남편 또한 아내의 지혜와 넓은 마음에 더욱 깊은 사랑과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들의 가족은 진정한 의미의 행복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고부 갈등의 해소를 넘어 인간적인 존중과 용서, 그리고 은혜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관계일지라도 진심을 다한 노력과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넓은 마음이 있다면 얼마든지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진정한 관계의 역전은 상대방을 꺾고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보듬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데 있음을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따뜻한 마음과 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